All right, come on in.
와.
Welcome home.
와,
와.
넓다. 오, 깨끗하다.
음. 그러게.
밑에도 살짝 다 닫아야 돼.
음.
It has a different countertop here.
잘 열린다, 다.
This one's quartz instead of the granite.
음. 생각보다 깊다. 생각보다 깊은데
그래도 신발장은 안 들어갈 것 같아.
신발장, 흰색 신발장 안 들어갈 거.
그 흰색 신발장.
Is it one of the corner ones or is it?
Yeah, corner.
Oh, okay, gotcha.
Yeah. Yeah.
This one is also south facing, so you're likely to get sun throughout the day, which is pretty nice. Details on the application, and we'll be all set. This is the top of the building as well, so
좋아, 좋아.
음.
yeah, go right ahead, feel free.
Thank you.
If you need any help going to hold something, let me know. I can help out.
Yeah.
오, 훨씬 넓어.
방이 진짜 팬트리?
아니, 방 그거가 저 팬트리도 넓어.
어.
아, 근데 이 집 하고 싶은데? 너무 괜찮은데?
지금 구조나 모양이 괜찮지. 여기다가 근데.
뭐야, 깨졌어?
어떡해.
깨졌어?
어,
괜찮아? 다치지 않았고?
이게 왜 깨지는 거지? 아.
어.
음.
때문에 색깔은 아이와 셔틀 사이즈로 추천드렸는데요. 지금처럼 소파에 일렬로 배치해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공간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서 이렇게 추천드렸는데요. 색깔 아이들과 사용하는 보통은 세로 너비로 2m 5m 세로로 세탁과 세탁 세탁해서 블랙 홀더를 유지하는 구성 시 훨씬 좋지만 마음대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브이로그입니다. 우선 새로 개발하시거나 지금 있으셨던 용품을 보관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용품입니다. 조리를 하면서도 요리 머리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지.
네, 무거워?
생각보다 무거워.
이게 원목이라 그래. 하나, 둘, 셋.
거길 잡으면 안 돼.
어우!
거기 잡으면 안 돼.
어디?
거기 잡아야 돼. 어.
하나, 둘. 아우, 난 못 들어.
분명히 감자. 야. 아이고 힘들어.
어떡해. 괜찮아?
어, 어.
부러진 건 아니지?
어, 부러진 건 아닌 것 같아.
우리 거의 food seasoning을 털어온 것 같아. 마음에 들어? 몇이라고?
105.
거기 105? 여기 세로는?
응. 60.
60?
응. 60.
몇인데? 40?
응. 여기.
20?
여기 하면 유튜브
네. 어,
주문이 제일 꾸물거리는 것 같아.
콜거리다니 이러니까.
그거는 그냥 이쪽에 몰아주세요.
어떻게?
네.
어, 이거
새집 같아, 새집 같아.
새 집 같진 않아. 좀 더럽긴 해.
내 방이 또.
왜?
파킹 스티커 넣으라는데?
맞아, parking 스티커 해야 돼.
응? 어떻게 해?
좀 더 넓게 해봐, 일단. 더 넓게. 그 다음에 가운데로 하는 게 낫지. 한번 꺾어봐.
응? 예, 이거 꺾다가 잘못하면은
아, 지지직 되나?
어,
다 하나하나 하는 게 나아.
맞아. 정확합니다.
우와, 신기해.
그러게.
이 스푼 봐봐.
아, 너무 예쁘다.
아, 소스 덜어 먹으라고?
와, 너무 좋은데?
센스가 있어. 멕시카나 후라이드 냄새 난다.
멕시카나 후라이드 냄새 난다고?
진짜 잘 찾았네.
와, 약간 그 전기구이 통닭 맛나. 응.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껍질이 얇아서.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 그지?
그러게.
너무 예쁘게 나온다. Thank you.
Can I get one more rice?
Rice?
Yeah.
Yes.
불을 볼 수 있는 view야.
아, 그래.
엄마 그거 옥죽 먹어봤어?
어, 먹어봤어.
어때?
맛 똑같은 것 같던데, 근데?
난 더 따뜻한 것 같아.
뭐 조금 따뜻하긴 한데 맛은 똑같은 것 같아.
맛은 조금 다르네.
어, 그래. 옆에 있는 쿠션도 타이거야.
어, 그러게.
응, 몰랐어?
아빠 뒤에 있는
아빠 쿠션 있어, 옆에?
아, 그래? 난 그렇네.
아빠 옷에 묻혀서 보이지 않아.
아, 그래?
아예 안 먹어?
먹는 거 보고 이게 sticky rice야 저게. 저거랑 망고랑 다 같이 먹는 거야.
먹어봐.
우와.
망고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
아, 자, 망고, 망고.